안녕하세요. 방수좋아당구TV 김원섭입니다. 자, 새해가 밝았습니다. 작년 한 해는 여러분들이 너무 뜨거운 사랑을 보내주셔가지고 너무나 즐겁게 한 해를 보냈습니다. 올해도 저희 방수좋아티비에서는 더 좋은 레슨 가지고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 꾸준하게 사랑 부탁드릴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이렇게 인사해야 되는구나. 자, 그러면 오늘은 어떤 레슨을 가져왔냐? 뒤돌려치기 길게 치는 레슨인데 일반적으로 평범한 각도에서는 잘 나오지 않는 뒤돌려치기를 아주 간편하게 칠 수 있는 그런 요령을 가져왔습니다. 그럼 저랑 같이 일 득점하러 가 봅시다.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지 마시고 전화 한 통으로 받아가세요. 인터넷 가전네타 국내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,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. 인터넷 정수기 알뜰폰은 아정당. 자, 오늘 배워볼 배치는 이런 배치입니다. 먼저 일적구는 단쿠션으로 한 칸 반, 장쿠션은 세 칸에 교차하는 점이 있어요. 두 번째 내공은 일적구와 나란히 서 있습니다. 세 칸 정도 뒤에 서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 이적구는 반대편 코너에서 장쿠션으로 세 칸, 쿠션에서 공 한 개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자, 실전에 이런 배치가 왔습니다. 뭔가 뒤돌려치기를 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른쪽으로는 각도가 안 나올 것 같죠. 실제로 쳐보면 나오기가 힘들어요. 왼쪽으로 길게 쳐야 될 것 같은데 아, 회전을 많이 주고 아주 얇게 쳐도 뭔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실제로 쳐보면 잘 안 나오는 그런 배치입니다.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얇게 회전 많이 주고 코너에 아주 깊숙이 넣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길게 뽑아내려고 했지만 짧게 빠져버리죠. 자, 조금 더 얇게 쳐가지고 코너에 깊숙하게 한번 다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자, 완전 잘 넣었어요. 그래도 이렇게 아깝게 빠져버립니다. 요만큼은 길게 뽑아낼 수가 없나 봐요. 자, 그러면 이걸 뒤돌려치기를 못 치냐? 칠 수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이렇게 치는 거예요. 뭔가 내공이 자연스럽게 길게 왔죠? 이렇게 득점할 수가 있습니다. 성공! 자, 레슨에 앞서 예전에 올려드린 두 가지 레슨 영상을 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뒤돌려치기 삼각형 설계법 영상이랑 그 삼각형 설계법을 이용한 대회전 레슨 영상이 있어요. 그 두 가지를 한번 보세요. 자, 오늘도 마찬가지로 삼각형 기준으로 설계를 할 건데 이런 조건에서 어떤 요령으로 치는지 알아봐야 되겠죠. 조건부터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일적구의 위치는 테이블을 이렇게 사선으로 하나 가르겠습니다. 가르면 여기 삼각형이 생기죠. 그 안에 위치됐을 때 사용이 될 거예요. 그 안에 위치됐단 말은 내공이 긴 각에서 출발했을 때 사용이 된다는 얘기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공은 일적구를 바라봤을 때 일자나 살짝 엇각일 때 이렇게 사용이 될 거예요. 만약에 내공이 이렇게 빗각 쪽으로 나오면 앞돌리기 치는 게 훨씬 쉬워지겠죠. 그리고 뒤돌려치기도 짧게가 공략이 가능해집니다. 그러니까 일자나 약간 엇각일 때는 그 두 가지가 안 되겠죠.
요런 때 오늘의 요령으로 길게 쳐버리는 거예요. 자, 오늘은 일 대 이 삼각형 기준과 일 대 사의 삼각형 기준을 가지고 사용을 할 겁니다. 이 두 가지 삼각형만 알아도 여러 형태로 공략을 할 수가 있어요. 먼저 일 대 이 기준의 삼각형이 어떻게 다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삼각형 설계법 잘 아시죠? 일적구가 쿠션에서 떨어진 칸수를 확인합니다. 지금 한 칸 반 떨어져 있어요. 그러면 세 칸의 높이를 가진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꼭지점이 이제 원쿠션 지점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코너가 원쿠션 지점인데 회전을 다 주고 치면 어디로 와요? 요쪽 가운데 근처로 잘 오게 됩니다. 요 가운데 근처로 잘 온다는 말은 여기 두 번째 포인트 근처로 연장선이 그어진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내 공이 짧게 빠졌던 거였죠. 회전을 아무리 많이 주고 코너 쪽으로 잘 보내도 짧게 빠질 수밖에 없던 거였습니다. 제가 쳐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쳐주면 가운데 근처 쪽으로 오죠. 연장선이 이렇게 형성되고 짧게 빠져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일 대 이 삼각형 기준으로 칠 때 회전을 다 주지를 않을 거예요. 느낌 회전, 무회전에서 살짝 가는 방향의 회전만 줄 겁니다. 근데 무회전을 줘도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무회전은 한없이 길어질 수가 있어요. 역회전이 들어갈 수도 있고 또 회전 반응이 정확하게 어떻게 일어날지 모릅니다. 약간의 가는 쪽으로 느낌 회전을 주는 게 오히려 더 정확하고 일정하게 다닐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제가 똑같이 일 대 이 기준으로 보냈는데 느낌 회전만 주고 한번 쳐볼게요. 뭔가 내 공이 길게 오죠? 이렇게 한 칸 정도는 길게 맞춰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배치도 한번 볼게요. 지금 일적구와 내공은 일자로 서 있고 이적구가 여기 두 번째 포인트가 아닌 세 번째 포인트에 있습니다. 만약에 두 번째 포인트에 있다면 지금 일 대 이 삼각형으로 회전 다 주고 치면 맞겠죠. 하지만 지금 한 칸 길어져서 느낌 회전을 이용한 일 대 이 삼각형 기준으로 쳐줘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. 그러면 일적구가 지금 두 칸 떨어져 있으니까 네 칸 올라간 삼각형이 일 대 이 삼각형이죠. 코너가 원쿠션 지점이네요. 코너에 느낌 회전으로만 보내보겠습니다. 이렇게 쳐주면 내 공이 뭔가 길게 오죠. 이렇게 손쉽게 맞춰낼 수가 있는 거예요. 당점만 바꿔주는 겁니다. 그럼 이 배치도 일 대 이 기준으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 지금 한 칸 떨어져 있으니까 두 칸 올라가야 되죠. 그럼 삼각형의 꼭지점이 저기 세 번째 포인트가 되겠네요. 근데 거기를 어떻게 보내야 되죠? 지금 상황에서는 느낌 회전으로만 보내야 됩니다. 쳐볼게요. 이렇게 긴 형태를 만들어내는 겁니다. 이렇게 득점에 성공합니다. 성공! 자, 여러분들 실전에 이런 배치가 잘 속는 배치예요. 지금 코너 쪽으로 회전 주고 잘 보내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죠? 근데 막상 쳐보면 요 앞쪽으로 살짝 빠져나가는 배치입니다. 그 말은 즉슨 이적구가 쿠션에서 떨어져 있으면 가능은 하다는 얘기예요. 근데 쿠션 쪽에 붙어 있으니까 지금 더 길게 와야 되는 상황이죠. 속는 그런 배치인 거예요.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
자, 잘 보낸 것 같죠? 근데 내 공은 이렇게 살짝 빠져나가서 아깝게 실패하는 그런 배치인 거예요. 그래서 방금 친 요령으로 일 대 이 삼각형의 회전을 빼고 치는 방법으로 제가 맞춰보겠습니다. 지금 일적구가 두 칸 떨어져 있으니까 네 칸 올라가는 데가 원쿠션 지점이죠. 저기 세 번째 포인트로 보내면 되겠네요. 오히려 분리각도 더 편해졌어요. 느낌 회전만 주고 거기로 보내보겠습니다. 이렇게 치면 긴 형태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. 득점에 성공! 자, 어떻게 보면 오늘의 요령의 끝판왕 같은 배치가 이런 배치입니다. 지금 약간 난구성 배치예요. 근데 노란 공으로 뒤돌려치기를 길게 칠 수가 있습니다. 일 대 이 비율의 삼각형을 일단 만들어 볼게요. 반 칸 정도 떨어졌으니까 한 칸 올라가면 되죠. 여기 두 번째 포인트가 원쿠션 지점입니다. 그럼 안쪽에서 진행되고 내 공이 길게 와버리는 거예요. 느낌 회전을 주고 치는데 지금 원쿠션이 가깝죠. 너무 강하게만 안 치면 됩니다. 좀 부드럽게 쳐줄 필요가 있어요. 쳐보겠습니다. 이런 형태로 멋지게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득점에 성공! 자, 일 대 이 삼각형을 가지고 느낌 회전으로 당점을 바꿨더니 정상적인 각도보다 한 칸 정도 길게 도착을 시켜서 맞춰냈어요. 간단했죠? 하지만 일 대 사의 삼각형을 이용해서도 맞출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배치는 아까 시타를 했던 배치입니다. 일 대 이 삼각형으로 느낌 회전만 주고 맞춰냈던 배치죠. 근데 만약에 내 공이 이렇게 엇각으로 많이 빠진 거예요. 이렇게 빠졌을 때는 굳이 일 대 이 삼각형의 느낌 회전을 분리시켜 보낼 게 아니라 일 대 사의 삼각형의 회전을 다 주고 쳐도 각도가 나오는 배치예요. 일 대 사라면 지금 한 칸 떨어졌죠. 네 칸이 올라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 원포인트 쪽에 회전을 다 주고 치고 보내도 가운데보다 길게 도착하면서 맞춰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회전을 다 주고 일 대 사 삼각형 비율로 보낼 때는 좀 활발하게 쳐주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. 그래야 내 공이 더 길게 잘 뽑아낼 수가 있어요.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이런 형태로 보내주면 내 공이 길게 오죠. 굳이 회전을 뺄 필요가 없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 배치도 일적구가 한 칸 반 떨어졌으니까 네 배 올라가면 여섯 칸 올라가야 되죠. 반대편 원포인트가 원쿠션 지점인데 일 대 사 비율의 삼각형으로 가니까 회전을 다 주고 보내도 된다는 얘기예요. 지금 내 공이 엇각이니까 회전 다 주고 거기로 갈 수가 있겠죠. 이렇게 보내주면 내 공은 하염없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럼 이 배치도 일 대 사의 삼각형 기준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배치임을 알 수가 있죠. 지금 일적구가 반칸 떨어졌으니까 두 칸 올라가면 일 대 사의 삼각형입니다. 이쪽 원포인트가 원쿠션 지점이 되겠네요. 거기를 회전을 다 주고 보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회전 다 주고 치면 된다는 얘기예요.
이렇게 쳐주면 쉽게 맞춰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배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적구를 바라봤을 때 내공이 좀 엇각이다, 일 대 사 비율의 삼각형으로 보낼 수 있는 상황이다. 그러면 회전을 다 주고 그 기준대로 치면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일자다, 일 대 사 비율로 가기가 어려워져요. 그럴 때는 일 대 이로 치시면 돼요. 지금은 일 대 사로 칠 수가 있죠. 한 칸 떨어졌으니까 네 칸 올라가면 저쪽 두 번째 포인트가 원쿠션 지점입니다. 거기에 회전을 다 이용해서 보내면 돼요. 이렇게 맞춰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한 가지 팁을 더 알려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이적구가 세 번째 칸보다 더 길게 있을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것도 방법이 있어요. 자, 상단을 왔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적구가 테이블 중앙까지 올라갔어요. 네 칸 올라가 있습니다. 일 대 사 비율에서 회전을 어떻게 줄이면 맞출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지금 또 상황이 일 대 사 삼각형이 나오지가 않아요. 그럼 이런 때 일 대 이 비율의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아까 느낌 회전을 줬었죠. 느낌 회전이 아닌 정확한 무회전으로 노력해서 친다면 이런 배치를 해결해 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세 칸 떨어졌죠? 여섯 칸이 올라가면 반대편 원포인트가 지금 일 대 이 비율의 삼각형이에요. 거기를 무회전으로 잘 보내보면 이쪽으로 길게 코너 쪽으로 오게 돼요. 그럼 코너 쪽이 돌고 길게 이적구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자, 이런 형태로 길게 칠 수가 있는 거죠. 잘 간다. 득점에 성공! 이렇게 멋지게 난구를 풀어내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레슨 어떠셨어요? 오늘의 요령은 어떻게 보면 뒤돌려치기에 길게 치는 한계각을 배운 겁니다. 이 요령을 잘 알면 어, 회전을 주고 쳐도 되겠다, 빼고 쳐야 되겠다를 명확하게 좀 알 수 있겠죠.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레슨 가지고 찾아올게요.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.